동글동글 굴림만두 입속으로 떼굴떼굴. 남자는 불현듯 생각한다. 휴일에 방 안에서 뒹굴거리다 보니 굴림만두를 만들어보고 싶군. 먼저 냉동 새우를 물에 투하. 녹을 때까지 담가 놓는다. 다음으로 몸에 좋고 맛도 좋고 식감도 좋은 양배추를 채칼로 잘게 썰어 찬물에 담가 깨끗이 씻어준 후 소금 한 큰술 넣고 10분 정도 절여 간도 하고 양배추의 숨도 적당히 죽여준다. 당근과 쪽파, 청양고추는 잘게 썰어놓고 청경채는 밑동을 잘라 뜯어준다. 청양고추는 양념장에 활용하고 청경채는 만두와 함께 쪄서 먹을 예정이다. 남자는 해동 완료된 새우를 깨끗이 씻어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하고 사정없이 잘게 다져놓는다. 재미있다. 절여놓은 양배추는 면포를 사용해 물기를 최대한 제거한다. 이제 양배추에 새우, 당근, 쪽파 넣고 다진 마늘 넣고 소금 반 큰술, 후추 약간, 참기름 한 큰술, 전분 3큰술 넣어 잘 섞어준다. 전분가루는 반죽을 만드는 데 필요하니 옥수수나 감자 상관없이 꼭 넣도록 하자. 완성된 반죽을 먹기 좋은 사이즈로 동글동글 만들어준다. 이제 찜기에 청경채 깔고 반죽을 올려준 다음 뚜껑 닫아 10분 정도 쪄준다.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재미는 요리조리 스토리.
양배추의 영어명인 cabbage의 어원은 라틴어로서 사람의 머리를 뜻하는 단어라고 한다. 만두의 유래 또한 삼국지의 그 유명한 제갈공명이 폭풍우가 치는 강을 건너기 위해 하늘의 제사를 지내려고 사람의 머리를 본따 만들었다는 설이 있다. 결국 오늘의 요리는 머리와 머리의 만남이랄까. 이로써 머머리가 완성된 것이다. 어쨌든 남자는 만두와 함께 먹을 양념장을 만들어준다. 썰어놓은 청양고추와 쪽파를 넣고 진간장 2큰술, 맛술 1큰술, 매실청 1큰술, 식초 1큰술, 참기름 1큰술, 고춧가루 1큰술, 통깨 1큰술 넣어 잘 섞어주면 정말 맛있는 양념장이 된다. 이제 잘 쪄진 굴림만두와 청경채를 그릇에 옮겨주면 양배추와 새우로 만든 떼굴떼굴 굴림만두 드디어 완성이다. 동그란 굴림만두를 양념장에 찍어 먹어보고 스리라차 소스에도 찍어 먹어보고 청경채에도 싸서 먹어본 남자는 감탄에 감탄을 금치 못하는데, 양배추의 달달함과 아삭한 식감에 1차 감탄, 그 뒤를 따라오는 새우살의 부드러운 고소함에 2차 감탄, 청경채로 산뜻함을 더하고 양념장의 단맛, 짠맛, 매운맛, 신맛, 쓴맛으로 마무리 짓는 정말 환상적인 요리로다.